히브리 민족들, 유대인들도 그 옛날 그곳에 있었으므로 그들도 하느님으로부터 다시 떠나라는 그런 부름을 받았습니다. 마테오가 그래서 그 옛날 이 호세아서를 인용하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2장 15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이 풀 버전이 이렇습니다. 이스라엘이 아이였을 때에 나는 그를 사랑하여 나의 그 아들을 이집트에서 불러내었다. 이것을 오늘 아기가 이제 이집트에서 나오는 그런 장면을 연상하도록 해줍니다. 그분의 백성들처럼, 유대인들의 조상들처럼 예수님도 이집트에서 얼마 동안 머뭅니다. 백성들을 해방시키고 약속의 땅으로 이끌었던 모세처럼 예수님도 모든 백성의 구원을 위하여 이집트에서 나올 것이고 그들을 하느님 나라로 들어가도록 초대할 것입니다. 모세가 시나이산에서 하느님을 만나고 율법을 받은 것처럼 예수님도 산에서 하느님의 음성을 듣고 또 산에서 제자들에게 이웃을 사랑하고 하느님을 사랑하라는 새로운 계명을 줍니다. 모세도 이집트에서 탈출을 했고 예수님도 이집트에서 탈출을 합니다. 모세가 백성들을 홍해바다를 건너서 새로운 새 세례를 상징, 그 징표, 사인을 보여준 것처럼 예수님은 물과 성령으로 새로운 이스라엘을 세례를 줍니다. 이처럼 마테오는 히브리인, 유대인들을 향해서 복음서를 이렇게 집필했기 때문에 그 조상들이, 유대인들이 다 알고 있었던 그런 역사적 배경 안에 예수님의 어린 시절도 이렇게 많이 문질러 놓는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오늘 이 복음의 마지막 부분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보여줍니다. 헤로데는 죽었으나 그의 영향은 아직도 유다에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예루살렘이 위치해 있던 지방으로 돌아가지 않는 신중한 결단을 내립니다. 아기 예수님에게 위험한 지역이기 때문이죠. 가족은 갈릴레아로 그리고 결국 나자렛이라는 고을로 갑니다. 그곳은 소외된 지역이고 국가와 종교적 신원이 정립되지 않은 곳으로 여겨집니다. 그곳에 사는 사람들 역시 소외와 의심의 대상이 되었죠. 가만히 이런 것을 보면서 이집트까지 갔다가 이스라엘로 들어와서 갈릴레아 지역에서 또 그래서 나자렛까지 정착하기까지, 글쎄요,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 대부분 만수동 사시는 분들인데 만수동 주공아파트 산지 30년 넘으신 분들도 계신데 어떻게 어떻게 흘러서 여기